여러분 안녕하세요. 반포퀸입니다. 십일월 오 회차 라이브 방송 주문 내역이고요. 오늘 방송한 리스트 안내 드릴게요. fake fur부터 울 니트, 그리고 zebra 바지, 드랍 소매, 후드 fake fur 조끼, 그 외에도 디자인 소매 및 레자 자켓 조끼, 레저 오픈 조끼, 사장님 목걸이 등 미니 가방 등 이런 항아리 자수 패딩이랑 이너 망사폴라 같이 여러 항목을 저희가 세일을 했는데요. 해당 동영상 보시고 한번 더 확인을 해주시면 더욱 정확한 안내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의 하이라이트 제품이었던 여러 상품들이 있는데 특히 fake fur 배색 구스 패딩 같은 경우 정말 좋은 상품이고요. 그리고 체크 반코트는 도매에서 제일 잘 나가는 코트예요. 벨벳 조끼도 저희 도매 사장님들이 너무 좋아했던 상품인데요. 진짜 밍크 자켓도 있으니 한번 저희 동영상도 한번 봐주시고요. 그리고 저희 반포퀸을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반포퀸 라이브 방송 끝까지 지켜봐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희 깜짝 라이브 방송도 지켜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상 오늘 오 회차 라이브 방송 마치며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끝난 줄 알았죠? 저희 다음 주에 봬요.